자, 광주에프씨의 베스트 십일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키퍼 최종현, 이종민, 정준영, 김영빈, 정호정, 오도혁, 파비오, 윤상호, 김민수, 조용태, 송승민 감독에는 남길 감독 대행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원정 고양아이에프씨의 베스트 십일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키퍼 강진웅, 이세환, 최병도, 안현식, 황규범, 이도성, 정민무, 주민규, 박병원, 오기재, 윤동원, 그리고 감독에는 이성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자 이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홈팀인 광주가 화면 오른편에서 왼편, 그리고 원정팀인 고양이 화면 왼편에서 오른편으로 공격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치고 중앙으로 몰고 들어갔는데요. 짧게 내준 패스.
자, 오, 네.
그것이 이어지 못해 그대로 슛! 키퍼 최종현의 선방.
최종현 골키퍼도 아, 상당 그 동물적인 자 감각에 의해서 볼을 쳐냈지. 야금야금 그 아, 고향의 진영을 에, 조금씩 먹어나가면서 어떠한 상황을 연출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보기 좋은데요.
자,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헤딩으로 떨궈줬고 그대로 펀칭. 하지만 키퍼, 네, 키퍼 차징이죠. 다시 한번 이종민 내주고 뛰어들어갑니다. 짧은 패스 그대로 왼발 슈팅.
됐어요. 네, 상당히 보기 좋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서 또다시 뭔가 마, 내용을 만들려고 했을 때에는 볼이 잘리면 이게 또다시 역습을 허용하는데, 자, 조금 볼이 좀 빨리 나가야 되는데요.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한번 벌려줬습니다. 오른쪽에서 한번 젖혀두고 크로스 열려있는 상황 그대로 슛!
자, 조영태, 자, 슈팅이에요. 자, 이런 프리킥 세트 상황을 지금 보면은 뭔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좀, 네, 좋은 시도였죠.
자, 그렇죠. 페이크 모션이에요. 이종민 슈팅. 조용태가 내주고 이종민이 그대로 오른발로 한번 때려봤습니다.
네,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왼발로 감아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펀칭. 그쪽으로 흘러오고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간 떨어지면서 그 어깨 쪽에 조금 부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고요.
그렇죠.
자, 이 볼이 다시 뜬 상황에서 여기서 지금 조용태 선수가 앉거든요. 자, 교체 출전을 해야 할 선수인데 조금 이른 시간에 교체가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좋아요.
자, 오른쪽 잘 열렸습니다.
자, 슛!
지금 돌파도 올라 슛! 펀칭 왼발 그대로 다시 한번 굴러나갑니다.
자, 조용태!
살아있는 볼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우와!
이것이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좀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었었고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오른발 슈팅.
자, 여기서 슈팅을 잘 때렸어요. 자, 흘러나온 볼을 조용태 선수가 쇄도를 해서 이 볼을 잡아가지고 <laughs> 자,
파비오 선수가 준비를 했었는데요. 김민수의 왼발 크로스 헤딩.
네.
그대로 골대를 크로스바를 넘어갔습니다.
자, 오도현 선수예요.
자, 확실히 이 제공권에 있어서 타점이 높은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전반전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영 대 영으로 전반전 양팀 모두 득점 없이 종료가 됐는데요.
어, 남길 감독 대행으로서는 이런 시간에 변화를 두면서 뭔가 아, 좀 더 일찍 어떤 결과를 보겠다, 이런 의도적인 것이죠.
자, 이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양팀 모두 진영을 바꿨습니다. 화면 어, 오른쪽에서 왼편으로 공격을 펼치는 팀이 원정팀인 고양이 되겠고, 그리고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경기를 펼치는 팀이 홈팀이 광주가 되겠습니다.
키퍼가 저렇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은 아, 수비수비 상당히 어우.
자, 뒤쪽으로 백헤딩이 잘 걸렸습니다만은 못 맞고 굴절됐습니다. 하지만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좁은 지역에서 짧은 패스로 이어봤습니다. 한 번에 연결해주고 뒤쪽으로 흘러볼 그대로. 자, 슈팅을 때리지 못했는데요. 아직 볼 살아서 슛!
자, 열렸어요. 슈팅이에요.
김호남의 터닝 슈팅이 걸렸습니다.
자, 자 다시 나오는데요. 여기서 아, 송승민 선수가 아주 재치있게 뒤꿈치 패스로 김호남 선수에게 연결을 해주고, 김호남 선수가 여기서 한번 돌아서면서 잡아놓고, 자, 이게 슈팅을 때린 게 골키퍼 정면으로 가고 말았네요.
낮게 깔아준 패스였습니다.
네.
흘러나온 볼 조용태가 다시 한번 측면에서 어렵게 열려있는 상황 그대로 오른발 슛!
네.
김호남이 오른발로 올릴 준비를 합니다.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상당히 좋은 헤딩.
네.
도망가질 않죠.
그렇습니다. 아, 그럼으로 인해서 거기서 이겨냈을 때는 더욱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열렸어요.
그렇죠. 저기서 슛!
슈팅이야.
다시 한번 골대를 맞았습니다.
나.
아직 볼 살아있고 윤상호의 다시 한번 왼발 슈팅.
네. 자, 자, 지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본인이 에, 몸을 뉘면서 자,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자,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런 슈팅이었는데, 자, 저기에 골포스트 맞고 튀어나오네요.
그렇죠. 이종민 다시 한번 왼쪽 측면 파비오에게 연결받았습니다.
좋아요. 패스 좋았어요.
슛! 자, 지금 이곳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지금 바람도 지금 서서히 불고 있고요.
자, 열렸어요.
자, 하지만 파비오 그대로 중앙 슛!
슈팅이에요. 네.
강지웅의 선방.
네. 자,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걸렸거든요. 오, 자, 위험해요.
어, 이번에 위험했습니다.
네.
자, 하지만 걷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올려준 볼. 조용태가 쫓아 들어가 봤습니다. 키퍼 강진웅이 재빨리 나와서 잡아냅니다. 정규 시간 이제 십오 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위험한데요.
오, 자, 위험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고양이
자, 결국에는 저거 한 방이거든요.
어?
그것을 이제 윤동현 선수는 적극적으로 아, 나름대로 이제 이미지를 생각을 하면서 이용을 하는 것이죠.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다시 한번 그대로 떨어지는 볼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자, 파비오. 자, 찍었어요. 자, 페널티킥이에요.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파비오의 슈팅이 손에 맞으면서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습니다. 자, 아쉬워하는 지금 이도성 선수인데요. 자, 득점 이후에 실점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자, 이도성 선수가 아니고 그 앞에 있는, 네, 뒤쪽에 있는 선수인데요.
자, 그 뒤쪽에 있는 선수였군요. 파비오가 준비합니다. 파비오와 강진웅의 대결.
파비오 슛!
들어갔어요. 골이.
들어갔습니다. 파비오의 슛 들어갔습니다.
자, 파비오 선수 모처럼 만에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올 시즌 지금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자, 이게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됐습니다. 광주와 고양 아이에프씨와의 승부. 다시 한번, 아, 자, 이게 방향을 읽었는데요.
네.
빨리 치고 일단 올라가는데요. 뒤쪽 흘렀습니다.
자, 열렸어요.
하지만 오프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이종민 다시 한번 잘 찍고 가는데요.
오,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박현 가볍게 열려있습니다. 박현의 크로스 낮게 슛!
슛! 네.
오른쪽 골포스를 빗나갔습니다. 자, 광주의 마지막 공격 올라갔습니다. 헤딩.
네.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오늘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현대오일뱅크 K리그 챌린지 이십육 라운드 경기 광주와 고양과의 경기가 이제 전후반 경기 모두 종료가 됐고요. 스코어 일 대 일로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